국제적으로 상상하기 어려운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아베 총리에 관한 소식인데요. 아베 총리는 현재 일본 최장수 총리 타이틀을 달고 일본을 이끌고 있는 총사령관입니다. 하지만 연신 한국을 도발해서 한국인들에게 미운털이 박힌 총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베 총리가 미운털이 박힌 곳은 한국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교도통신은 다수의 일본 정부 관계자의 말을 빌려서 뉴스를 보도했는데요. 교도통신에 따르면 지구온난화에 대처하기 위해 9월에 뉴욕에 있는 UN 본부에서 열린 기후변화 회의에서 일본 정부는 아베 신조 총리가 연설할 수 있도록 요청했지만 UN 측에서 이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UN 분담금을 무려 세 번째로 많이 내고 있는 일본 총리 연설을 거부하다니 정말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인데요. 어떠한 사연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우선 일본이 얼마나 많은 돈을 UN에 지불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제연합 UN은 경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회원국들에게 분담금을 부담하는데 국제연합 헌장 제17조에 따르면 회원국은 UN 총회에서 책정된 할당 비율에 따라 경비를 부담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분담률은 분담금위원회 공고에 따라 3년마다 총회에서 결정하는데 그 산정은 각 회원국의 경제 수준과 지불 능력을 고려해서 이루어집니다. 즉 각국에서 지불하는 금액을 바탕으로 UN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분담금을 많이 내는 국가의 입김을 UN이 거부하기 매우 어려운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UN 예산 분담률은 UN에서 그 국가의 영향력을 대변하는 지표로 인식됩니다. 잠시 각 나라의 UN 분담금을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UN 정기 예산 분담금은 약 31억 달러, 원화로 3조 6천억에 해당하는데요. 2019년 기준으로 UN 분담금을 가장 많이 내는 1위 국가는 당연히 세계 최강국인 미국입니다. 미국은 6억 7,420만 달러, 원화로 8천억에 해당하는 금액인데 무려 분담금 전체 금액의 22%에 달합니다. 중국은 2019년 기준 사상 처음으로 일본을 제치고 2위를 차지했는데 분담금이 12%로 3억 6,790만 달러, 원화로 4,300억에 달합니다. 3위는 일본으로 8.5%인데 2억 6,240만 달러, 원화로 3천억에 달합니다. 한국은 11위로 2.2%이며 분담금은 6,950만 달러, 원화로 820억에 달합니다. 즉 일본은 분담금을 세 번째로 많이 내기 때문에 일본은 UN 영향력이 상당합니다. 특히 UN은 올해 9월 달에 각국 정상들에게 기후변화회의에 참여해서 연설해 줄 것을 촉구했기에 당연히 일본 정부도 아베 신조 총리가 직접 참여해서 연설하겠다고 UN에 요청한 것이죠. 하지만 엄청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UN에서 일본이 요청을 하자마자 아베 총리 연설에 거부 입장을 표시한 것이죠. 복수의 소식통에 따르면 일본이 현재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은 석탄 화력 발전소를 건설하고 이를 활용하려는 것뿐만 아니라 온실효과가 발생하는 가스 배출을 삭감하는 목표를 제시하지 않고 기후변화에 전혀 대처하지 않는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UN은 일본이 개발도상국에 석탄 화력 발전소 건설을 하도록 자금을 계속 지원하고 있는 것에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기후변화회의 개최식에서 더욱 두드러지게 드러났는데요. 기후변화회의 주최자인 UN 사무총장 안토니오 구테헤스는 개최에 앞서 아름다운 연설이 아닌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해야 한다고 요구하면서 아베 총리와 일본, 그리고 기후변화에 민감하지 않은 국가를 우회적으로 비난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아베 총리는 일본에서 최장수 총리로 등극하며 한 획을 그었지만 UN에서는 전혀 인정해주지 않은 모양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지난 9월 기후변화 회의에는 기후변화와 같은 거대 담론의 문제를 제기하려면 재미있고 섹시하게 대응을 해야 한다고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된 고이즈미 일본 환경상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이즈미 일본 환경상 역시 전혀 연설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만 16세인 스웨덴 소녀 그레타 툰베리는 기후변화 회의에 참석해서 멋진 연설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레타 툰베리가 대단하기도 하지만 아베 총리는 일본을 대표하는 최정상인데 다른 곳도 아니고 UN에서 거부당했다는 사실이 보도되자 일본 국민들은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스가 관방장관은 아베 총리가 UN 연설을 거부당했다는 보도에 대해 사실이 아니다고 일축하며 UN 측에서 발언 요청이 있었지만 총리 일정상 참가하지 못했다라고 해명하며 수습하는 형국이지만 이는 일본 정부에서 항상 해왔던 관례적으로 하는 답변이고 최근에 한국과 지소미아 조건부 연기를 두고 일본 정부가 했던 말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들통이 난 상황이기에 그 여파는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아베 총리는 세계 각국 정상들에게 홀대를 받고 있는 상황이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쫓아가다가 벙커에서 넘어지는 굴욕 사건은 정말 유명하며 심지어 레드카펫에서 소외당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열린 오사카 G20 정상회담에서는 각국의 정상들이 아베 총리를 그다지 반기지 않은 모습이 전 세계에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UN에서까지 아베 총리의 연설을 거부하다니 일본은 경제뿐만 아니라 위상까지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